네, 우리 에스라 1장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사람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30개요 은접시가 1000개요 칼이 29개요 금대접이 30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410개요 그 밖에 그릇이 1000개이니 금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들을 다 가지고 갔더라. 아멘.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간 지 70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찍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백성들이 너희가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그리고 마지막에 끝내는 안식일과 희년까지 지키지 않는 너희들의 죄 때문에 내가 너희들을 벌하기 위하여 바벨론에 포로로 끌려가게 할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 70년 뒤에는 내가 너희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앞서서 150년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고레스라는 사람을 통하여 내가 내 성전을 세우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70년은 긴 시간이고 150년은 그것보다 더 긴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잊고 사람들이 살아가기에 충분한 시간이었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자기 생활에 바빠서 혹은 바벨론 생활에서 적응하고 내가 살다 보니 어느새 하나님의 말씀을 잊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잊지 않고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고레스가 왕이 되기 2년 전에 다리오 왕 때에 다니엘을 통하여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70년 뒤에 우리를 돌아오게 할 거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었는데 그 70년이 가까이 왔구나라는 그 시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다니엘이 그것을 깨닫자마자 금식을 선포하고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70년이 되었을 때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셔서 예루살렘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러 돌아가게 하셨습니다. 우리 1절을 한번 다시 같이 읽어볼까요? 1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아멘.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도 아니었던 고레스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잠자는 상태에 있던 그 영을 깨우시고 행동하도록 그 마음을 움직여서 온 나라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들을 수 있도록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돌아갈 준비를 이 왕의 손을 통해서 전부 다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을 보고 바벨론 땅 이웃들의 마음도 바벨론에 있던 사람들의 예루살렘에 살던 그 백성도 돌아가야 할 남유다의 백성들의 마음도 감동시키셨습니다. 우리 5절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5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아멘. 자신들이 70년이 지나면 이제 다시 돌아가야 한다라는 사실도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가게 하시겠다 하셨다는 그 약속도 있고 자기 매일매일 지금의 현실을 살기 바쁜 사람들, 또 바벨론 땅에 살다 보니 생각보다 좋고 여기서 생각보다 대우도 괜찮고 거기에 안주하면서 아, 이 정도면 살만하다라고 생각하며 그곳에 정착해버린 사람들을 깨우시고 그들이 돌아갈 준비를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을 보고 그들 옆에 살던 바벨론 땅의 이웃들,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너희 하나님이 어딨어 라고 조롱하던 그 바벨론의 이웃들의 마음도 움직이셔서 하나님께 기쁘게 예물을 너네 돌아간다면 우리가 이거 하나님의 성전에 건축하는데 이걸 사용하라고 보석과 돈을 들려주게 그들의 마음도 움직이게 하셨습니다. 필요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과 이웃의 바벨론 사람들을 통해 그들 손에 들려주셨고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빼앗겼던 하나님의 성전의 그 필요한 모든 것들도 다 돌려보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9절 10절에 그 명단이 쭉 기록되어 있죠. 있던 물품 뭐, 뭐, 뭐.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돌려주셨습니다. 바벨론에 살던 이 남유다의 백성들 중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150년이나 지난 이사야의 예언을 기억하고 고레스 왕의 이름을 150년 전에 자신들이 포로로 끌려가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이름을 말씀하셨는데 그 이름을 기억하던 사람이 몇 명이나 있었겠으며, 또 예레미야의 그 예언을 붙들고 우리가 70년, 70년 언제든 돌아갈 준비 70년 이것만 붙들고 소망을 두고 있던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하시니 다니엘을 통해 기도로 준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바벨론 땅의 백성들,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자원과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들을 일으키셔서 그들 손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이 땅에서 준비시켜서 그들 손에 쥐어서 돌려보내셨습니다. 사람이 삶을 살다 보면 또 교회의 일을 하다 보면 막막해 보일 때가 있고 이게 이루어질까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면 이 모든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게 됩니다. 며칠 전에 소식을 들었는데 저희 학생부가 수련회를 갔었잖아요. 거기가 이제 하나님께서 거기 담임 목사님한테 마음을 주셔서 그 옆에 절이 있어요. 그 절터를 너가 사서 거기에 교회를 세우라는 하나님의 감동을 주셔서 저희 동기 목사님인데, 그래서 그때 얘기를 했을 때 아직 많이 그 절의 주지 목사님 팔기로 하셨는데, 이게 우리가 보통 계약금을 걸고 그 다음에 중도하고 나중에 이제 마지막 최종을 갚고 이제 등기를 이전을 받잖아요. 근데 거기 주지 스님이 아니 나는 그거 싫고 한 번에 모든 돈을 다 주고 계약하고 그 땅을 팔겠다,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그래서 아직 그걸 다 못 모았다고, 그 땅값을 다 못 모았다고, 아직 좀 더 많이 모아야 된다고 그 목사님이, 그 동기 목사님이 말씀하셨었는데, 얼마 전에 소식을 들었는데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단 열흘 만에 그 남은 계약금을 전부 다 모아서 열흘 만에 계약을 끝냈대요. 우리가 보기에는 그 강원도 시골 땅에 성도님도 몇 분 안 계시는 그 교회에 비닐하우스를 세워놓고 하던 교회에 저 땅을 사서 저기에 건축이 그게 끝이 아니잖아요. 부지를 사고 교회를 세우고 하는데 정말 많이 기도가 필요하고 얼마나 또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셨으니 하시겠지만, 하나님께서 하시겠지만 이게 인간적으로는 마음으로는 계산이 들어가고 또 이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시니 전 세계에서 헌금을 하게 하셔서 작은 돈부터 큰 돈까지 단 열흘 만에 그 모든 헌금이 모아져서 계약을 끝내고 등기까지 다 끝냈다고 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하시면 금방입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게 언제 될까? 이 바벨론 땅에 살면서도 처음에 끌려갈 때 우리 도대체 예루살렘으로 언제 돌아갈까? 70년이 언제 돌아올까? 우리가 가면은 70년 동안 떠나 있으니 여기 다 무너지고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 그런 인간적인 생각과 계산으로 돌아갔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그들이 돌아갈 경비뿐만 아니라 성전을 세울 돈까지 하나님께서 전부 다 그들 손에 들려 보내주셨고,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할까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왕을 통해서 그 모든 것들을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막막해 보인다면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라는 뜻입니다. 나에게 그 생각을 깨닫게 하셨다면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통해서 기도로 준비하게 하셨듯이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먹으시면 하실 수 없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기도하고 또 지금 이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지만 앞을 바라보면서, 우리 특별히 오늘 이 새벽 기도에 나오신 분들은 그 하나님을 믿기에 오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소망을 붙들고 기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나왔잖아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언제든지 움직일 준비, 하나님께서 하시면 우리는 움직일 준비만 되어 있으면 됩니다. 언제든 움직일 준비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